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제 뒤에서 좀 뭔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 동그란 구조물 보이시죠? 우리 금융그룹의 과거, 현재, 미래를 삼백육십 도 원형 안에 담은 우리 타임스피어입니다. 와, 멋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천팔백구십구 년 대한천일은행의 창립 정신을 담아 이천사 년 우리은행 은행사 박물관으로 시작된 공간인데요. 이십일 년 만에 리뉴얼을 하면서 우리 일팔구구라는 이름과 함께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을 위한 특별 도슨트가 되어서 우리 일팔구구 곳곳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리나라 경제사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부터 그 과정 속 은행의 역할은 무엇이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시간 속으로 투어를 떠나보겠습니다. 출발! 지난 콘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마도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민족 자본으로 설립된 은행, 대한천일은행. 기억하시죠? 이렇게 멋있는 공간에서 대한천일은행의 창립 청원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락방 안에서 열심히 논의 중인 분들은 이 대한천일은행 설립을 주도했던 우리 상인들의 모습입니다. 개항 이후 열강의 경제 침탈이 거세지니까 개성과 그 서울 상인들이 고종 황제에게 청원서를 올리죠. 우리 자본으로 우리 은행을 만들자. 그리고 그 이름은 하늘 아래 첫째 가는 은행, 대한천일은행이라고 붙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 대한천일은행이 문을 엽니다. 우리 일팔구구 이름 안에 일팔구구도 바로 대한천일은행의 창립 연도를 따온 겁니다. 외세 침탈에 맞서 경제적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우리 자본으로 설립한 은행이 꼭 필요했던 당시 상황과 대한천일은행의 설립 이념을 담은 것이죠. 우리은행의 첫 시작을 알린 이 대한천일은행의 창립 청원서를 확인했으니까 자, 이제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대한뉴스. <laughs> 육이오 전쟁 이후 이 폐허가 된 우리나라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정부는 국민들에게 저축을 장려하기 시작하죠. 제가 한번 읽어보니까 쓰고 나면 불안하고 모아두면 뭐 든든하다. 쓰면 작은 돈, 모으면 큰 돈. 당시 분위기 좀 느껴지시죠? 지금도 우리가 좀 기억하고 실천해야 될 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는 그야말로 저축이 미덕이 되는 시대. 자, 이런 시대다 보니까 은행도 정부의 그 저축 정책에 동참했죠. 자, 그러면서 이 국민들이 저축을 통해서 삶의 기반을 다질 수 있도록 다양한 신종 예금 상품을 만드는데요. 당시 은행 예금 이자율 과연 어느 정도였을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여기 있어요. 지금 이자율. 우와! 뭐야? 우와! 자, 이 표는요, 지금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그 예금 이율을 기록한 지금 예금 이율 변동표인데요. <laughs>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는 예금 이자율이 말도 안 돼. 무려 연 이십팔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왜 지금 이런 상품 없습니까? 상상하기 어려운 금리죠. 당시 은행에 천만 원을 일 년 이상 맡기면 이자가 얼마예요? 이십팔 퍼센트. 이백팔십만 원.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은행으로 갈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럼 이제 그때 은행에는 어떤 예금 상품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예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인 예금이 아니고요, 사인이에요, 사인. 자, 이 상품은요, 우리은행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출시한 사인 예금입니다. 우리 어릴 때 부모님 따라 은행 가면 그 통장 사이에 뭐 끼워져 있었잖아요. 그게 뭐죠? 도장, 도장. 이 도장이 없으면 돈을 못 찾으니까 도장에 애지중지하셨습니다. 그 도장 없이 사인만으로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상품이었습니다. 당시 엄마 아빠들에게는 정말 아주 고마운 상품이었겠죠. 자, 그 옆에 천구백육십팔 년에 출시한 안심예금입니다. 당시로서 나도 굉장히 획기적인 상품이었죠. 예금에 가입을 하면 그 이자로 생명보험까지 자동으로 가입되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어, 대박이야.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진호가 들어야 돼, 지금. 보험이란 개념 자체가 아직 낯설던 시대였는데요. 예금 이자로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방식을 도입을 한 겁니다. 게다가 예금주가 일 년 동안 재난을 당하지 않으면 당시엔 엄청난 고가였던 텔레비전, 라디오를 추첨으로 선물해 주니까 인기 폭발이었겠죠. 자, 이 안심예금이 큰 인기를 끄니까 정부에서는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이름을 복지예금으로 바꾸고요, 전 금융기관에서 취급할 수 있도록 확대를 합니다. 이런 건 진짜 있으면 나 바로 든다, 바로 들어. <laughs> 그 옆에 정기예금과 적금의 이자로 수도요금을 자동으로 납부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공과금 자동 이체의 시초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당시 우리은행 아이디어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제 표가 하나 있는데요. 금리도 매우 높고 이렇게 이제 획기적인 예금 상품들이 있으니까 결과는 어땠겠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도요, 은행 정기예금 이자가 연 이십 퍼센트에 육박을 했거든요. 꿈의 이자율입니다. 꿈의 이자율. 통장을 몇 개 가지고 있는지 얘기를 하고 또 적금을 많이 하면 저축왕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천구백육십 년 저축률, 여기 지금 오 점 팔 퍼센트죠. 천구백칠십 년이 십사 점 일 퍼센트, 그다음에 천구백팔십일 년이 이십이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서요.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구십삼 년 삼십사 점 구 퍼센트라는 최고 저축률을 기록합니다. 자, 그 밑에 보면요, 금융실명제 실시 안내문이 있습니다. 금융실명제가 실시되기 전까지는 가명이나 차명으로 거래가 가능했거든요. 아이고, 지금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천구백팔십 년대에 부정부패와 탈법이 늘어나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정부가 천구백구십삼 년 금융실명제를 전격 시행하면서요, 모든 금융거래는 반드시 본인 이름으로만 가능해집니다. 우리 지금도 은행 가면 뭘 가져가야 되죠? 신분증, 이거 들고 가야 되잖아요. 천구백구십삼 년 금융실명제 이후에 나타난 모습입니다. 네, 우리은행은요, 안심예금, 수도예금을 개발하고 공과금 자동 납부 제도를 처음으로 도입하는 등 우리 국민에게 편리한 은행으로 이렇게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늘날 우리 금융그룹은 소상공인, 취약계층, 자영업자를 위해서 오 년간 약 칠조 원 규모의 포용금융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힘들 때 우산을 쥐어주는 친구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오늘날 금융기관의 진짜 역할이겠죠. 자, 국민들의 저축을 장려하면서 모인 이렇게 소중한 돈 어디로 향했을까요? 우리은행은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국가산업의 기초가 되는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은행의 지원을 받아 현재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성장한 곳도 있다는 사실 넘어가 살펴보시죠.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위해 정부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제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추진 당시에 중화공업화를 적극 추진하죠. 근데요, 이 중화공업은 막대한 설비 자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금융기관의 참여가 꼭 필요했습니다. 아, 정부는 먼저 국민투자기금을 조성을 하고 그 모인 기금을 금융기관에 대출해서 철강, 금속, 조선, 전자공업 등 중화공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우리는요, 철강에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중화공업 자금 지원으로 세계적인 철강 기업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집니다. 아, 떠오르시죠? 맞습니다. 바로 포항종합제철, 오늘날의 포스코입니다. 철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제철소를 건설하던 당시 은행들은요, 섣불리 투자금을 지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 사정을 들은 우리은행이 구세주처럼 등장합니다. 그리고 지원금 이십억 원을 담보 없이 통 크게 지원하기로 결단을 내리죠. 그 결과 어땠을까요? 천구백칠십삼 년 마침내 포항종합제철소 설비가 준공이 되면서 붉은 쇳물이 콸콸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야, 진짜 우리나라 산업화의 역사적 장면이었죠. 우리 손으로 만든 철강이 자동차가 되고 또 배가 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하는 그 장면. 자, 이 사진을 보면요, 당시 그 비하인드를 볼 수 있는데요. 포항종합제철 초대사장 박태준, 예, 보이시네요. 그 다음에 당시 그 우리은행장 한홍수, 네, 우리은행장 만나고 지금 있는 그 장면입니다. 그때의 이 금융 지원에 대한 보답으로요, 아직까지도 포스코의 주거래은행은 어디다? 바로 우리은행이랍니다. 당시 이십억 원이라는 이 금융 지원이 든든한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후 포스코는요, 국내뿐만 아니고요, 전 세계를 대표하는 철강 기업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포스코뿐만 아니고요, 우리나라 기업을 위한 우리은행의 금융 지원은 계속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는요, 중소기업 특별지원의 해라고 해가지고 우리은행이 유망한 중소기업을 적극 육성하기 시작합니다. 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그 위기가 도래했을 때도요, 우리은행은 멈추지 않았죠. 네, 천구백구십팔 년 출시한 아이엠에프 경제회생 수출지원 통장입니다. 지금 국민들의 예금과 저축자금을 모아서 수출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상품입니다. 국가 경제 위기를 다 같이 극복하기 위해 국민들도 적극적으로 힘을 모으기 시작했죠. 당시 표어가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극복 삼천만 저축운동, 그러니까 금모으기 운동과 함께 국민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한 저축운동 중 하나였습니다. 출시 한 달 만에 약 이조 원의 자금이 딱 <laughs> 모였다고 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힘을 모으는 우리 국민들 정말 대단하죠. 이런 노력 덕분에 우리은행은 천구백구십칠 년 정부로부터 중소기업 금융지원상 상을 수상하면서요, 그 공로를 인정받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금융그룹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우리 금융그룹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금융권 최초로 미래동반성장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정부의 경제정책에 발맞춰 팔십조 원에 달하는 생산적 금융과 포용금융 지원을 약속하죠. 이 중 칠십삼조 원을 생산적 금융에 집중 투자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는 실물 산업의 금융 지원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허허벌판에서 포스코라는 대한민국의 철강 산업의 뼈대를 세웠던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바이오, 방산 같은 십 대 미래 첨단 산업과 혁신 스타트업에 우리나라 국가 대표 금융기관으로서 꼭 필요한 금융 지원을 펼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가 힘들었던 시기마다 우리 국민과 함께 해온 우리 금융그룹, 앞으로 어떤 미래를 그려나갈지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국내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 진출하기 시작하면서 금융기관도 해외 진출이 필수적이었죠. 해외에 우리나라 은행 지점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출대금 회수 또는 대출 지원, 이렇게 자금이 필요할 때 처리 속도 더딜 수 있잖아요. 결국 우리나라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은행이 국경을 넘어야 했던 것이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천구백육십팔 년 우리은행은요, 시중은행 최초로 일본 도쿄의 해외 지점을 개설합니다. 무역 대국으로 발돋움하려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에서 마음 놓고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글로벌 진출의 첫 발을 내디딘 와우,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도쿄 지점을 계기로 해서 우리 경제의 글로벌 확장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은행의 민영화가 추진되고 금융시장이 개방되니까 은행들은 이때부터 해외 법인을 늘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금융 자율화가 본격화되면서 은행의 국제 경쟁력이 한층 더 단단해지죠. 우리 금융그룹은요, 이십사 개국 무려 사백육십육 개의 해외 지점을 보유한 글로벌 금융기관으로 자리 잡습니다. 우리나라 혁신 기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때 이 촘촘한 글로벌 네트워크가 든든한 베이스 캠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처음부터 정말 기대하고 있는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우리 일팔구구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 오! 여러분들 이거, 이거 보이세요? <laughs> 엄청 옛날 그 에이티엠기, 네, 그 모습입니다, 지금. 예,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 현금 자동 지급기기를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둔 겁니다. 얼핏 기억이 납니다, 지금. 신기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 한일은행 본점 앞에 처음 설치됐다고 하는데요. 명동에 위치한 롯데백화점 본점 에비뉴의 자리라고 합니다. 오, 돈이 안 나오나?
음, 주판 있어요, 주판. 저 어릴 때 은행 가면요, 그 창고 너머로 탁탁탁 주판 튕기는 이 소리가 났거든요. 저도 주판 소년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요, 요것도 기억나요. 요거, 요거. 요거 뭐냐면 이거 쿠키 굽는 거 아니에요. 동전 세는 판입니다. 짤그락 짤그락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동전이 이 자리에 쏙쏙쏙쏙 들어가서 정리가 되는데, 아, 이게 세대가 이 갈리나? <laughs> 너무 옛날 사람 같아요? 추억여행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여러분, 요즘 아웃풋, 아웃풋이라는 말 많이 쓰죠. 우리은행 출신 아웃풋을 모아놓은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분을 빼놓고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면 아, 용산 지점이네. 박금희. 근데 박금희 누군가요? 아, 이 편 안 보고 오셨구나. 대하소설 토지를 집필하신 우리나라 문학계 거장 박경리 작가님의 본명입니다. 박경리 작가님이 과거에 우리은행 행원이셨다는 사실 이제 다 아셨죠? 아주 귀한 자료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천일이잖아요. 우리은행 사보였던 천일입니다. 이 천일에 기재됐던 바다와 하늘이라는 시를 이렇게 해설과 함께 읽어볼 수 있습니다. 박경리 선생님의 초기 작품을 여기서 본다. 와, 이게 저 진짜 정말 팬이거든요. 아, 저 가슴 뭉클해지네요. 자, 이쪽을 보시면 아, 이렇게 우리은행 출신 유명인들이 한 공간에 있습니다. 와, 독립운동가 정기택 선생님도 계세요. 아이고, 박경리 선생님 젊으셨을 때. <laughs> 오! 대한민국 여성 농구의 전설 박신자. 너무 유명하잖아요. 아니, 두산그룹 회장 박용성 회장님이, 아이고 감독님! 김응인 감독님까지. 야, 정말 다양한 분야의 그 우리은행 출신 유명인들을 확인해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 주판도 하셨나? 오늘 저와 함께 우리나라 경제사에 얽힌 생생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같이 관람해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죠? 지난 백이십칠 년 동안 우리 금융그룹이 대한민국 경제사의 굵직한 순간마다 함께 해왔다는 걸 우리 일팔구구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국민들에게 저축을 장려해 나라 살림을 키우고 포스코 같은 세계적인 기업이 탄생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고 수출 기업을 위해 가장 먼저 국경을 넘으며 우리나라 경제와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우리 금융그룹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과 함께 뛰고 있습니다. 내일을 이끌어갈 차세대 국가대표 기업을 육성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든든한 금융 파트너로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금융그룹이 대한체육회 공식 후원사로 선정됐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천이십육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을 비롯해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언제나 맨 앞에서 응원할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이야기와 유물은 우리 일팔구구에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관람비는 물론이고요. 주차비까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일팔구구의 특별 도슨트 최태성이었습니다. 우리 일팔구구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이벤트. 그래서 종이 한 장을 일 번, 꾹, 꾹. 다음이 삼 번. 이야. 짜잔. 자, 이 건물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현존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건물 광통관. 이 스탬프를 딱 찍어서 이렇게 나가시면요, 아주 특별한 선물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물. 웃, 웃어야 돼, 웃어야 돼. <laughs> 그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오케이. 어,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아, 광통관. 오, 선택해야지, 선택해야지. 아이고, 요거 좋고. 필터도 있어. 오, 별 있어, 별, 별. 내가 별인데. 오, 좋았어. 오, 나왔어. 맨 마지막에 잘못 눌러서 똑같은 거 두 번 나왔어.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요? 네. 광통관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곳에서 너무나도 재밌는 시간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인생 네컷 찍어본 적 있으세요?
저 지금 처음이에요. <laughs> 진짜 여기 와가지고 처음 찍어봐요. 이게 가족들끼리도 같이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여러 명 가능하고? 어휴, 재밌네. 꼭 오셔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 가족들끼리 한번 이렇게 찍어서 나 여기 왔어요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시간 가지세요. 선물.
우리나라 대표 금융그룹, 우리금융그룹.